오늘의 이로치는 뭘까요?
개구마르입니다. Wild Area 5로 가세요. 뒤를 돌아주세요. 마이너스 버튼을 눌러서 카메라를 켜고 방향키 위에 버튼으로 zoom in! 이로치가 아니면 무한반복. 제발! 응? 응? 색이 좀 하얀디? 살금살금 굴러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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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이로치다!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! 나 저장 안 했어! 응? 뭐야? 제발! 나와라, 개구마르! 진화. 뭔가 아쉬운데? 이거지. 이야, 메가 진화! 뭐야, 이거 고개를 꺾어서 봐야 되나, 이거? 다음엔 어떤 이로치 잡을지 댓글에 써주세요.